됐어.
오늘은 수학 두 문제 풀기.
해보세요.
여기 5-3이랑 5-4를 할 거예요.
시끄럽다. 그냥 하세요.
네.
네.
<laughs> 네 변의 길이의 합은 72cm래요.
음,
그럼 얘 정사각형이구나.
음,
에?
음?
아, 아니야.
어떻게 할 건데? 작전을 세워봐.
아니야.
뭐가 아니야.
봐.
어.
색칠한 직사각형의 네 변의 길이의 합이 이거래.
아, 아, 색칠한 거가. 그치. 문제를 잘 읽어야지. 그럼 그걸 어떻게 할래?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음,
일단은 이거 짧은 변이 긴 변에, 아니, 긴 변이 짧은 변이 두 개 있는 거거든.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짧은 변을 위의 문제처럼,
짧은 변을 위의 문제처럼 네모로 하자.
그렇지. 네모로 하자. 너무 크지 않니?
어?
계산할 건데, 계산해 쓰는 네모인데 너무 크게 잡은 거 아니니?
네.
어, 얘가 모르는 수 네모라고.
<laughs> 아, 네모가
모르는 수 네모라고. 어, 몇 개 있노? 더하기. 그렇지. 옳지. 그 계산한 게 얼마라고?
72cm.
오케이. 그럼?
그러면 네모는 몇 개 있냐면
음,
위에처럼 6개가 있거든.
그러면 요즘네 여섯 개네. 어, 그래서 그게 얼마다?
응?
봐봐. 이런 거는 세로 쓰기로 계산하는 게 좋아. 봐봐. 네가 이거를 한 번에 다 계산해서 쓸 거야. 그래서 네모가 몇 개인지 찾았지. 그럼 요거를 다 가름해서 뭐냐면 간단하게 나타내서 어떻게 쓸 수 있다고?
네모 곱하기
가 몇 개? 여섯 개. 그 오른쪽 봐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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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양이잖아. 걔가 얼마란 소리야. 오케이. 자, 이걸 어려운 말로 방정식이라고 해. 중학교 올라가면 하는 거야. 아니, 그거 적을 필요 없고, 임마. 그래서 네모를 구해봐.
네모를 구해요.
음,
72 나누기 6.
음, 오케이.
하면 12cm야.
12cm야. 근데 문제에서 묻는 건 뭐야?
큰 정사각형의 한 변.
그렇지. 그러면.
그러니까 한 변이 12cm라는 거잖아.
아니, 뭐래. 네가 지금 구한 네모가 어느 만큼 길인데.
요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 변의 길이가, 짧은 변의 길이가 10이니까 24네.
아, 야, 12니까. 음. 네. 옳지. 5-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모양의 세 쪼기를 똑같은 직사각형 모양 세 조각으로 잘랐습니다. 자른 직사각형 모양 한 개의 네 변의 길이 합이 80cm일 때 처음 정사각형 모양의 네 변의 길이의 합은 몇 cm입니까? 이렇게 세 개로 잘랐어.
그렇지.
자른 직사각형 모양의 한 개의 네 변의 길이 합이 요거 하나 네 변의 길이 합이 80cm래.
옳지.
처음 정사각형 모양의 네 변의 길이. 그러면 이거를 구해야 되는데 일단
긴 거 구해야 되겠네. 음. 어떻게 해야 돼? 위에서 하는 거랑 비슷하게 가면 돼. 뭐를 네모로 둘 거야? 그렇지. 그 작은 작은 쪼가리 그거를 네모로 둘 거야.
이게
그러면 그쪽은 몇 개가 돼, 그게?
근데 이게 네모가 두 개 있는 건 아니잖아.
음. 어? 두 개 아니지. 잘 봐.
세 개야?
그렇지. 여기가 세 개가 됐어. 얘가 세 개를 잘랐으니까.
그러면 이거는 네모가
음. 그러면, 음, 음. 그렇지. 그렇게 계산한 게 옳지.
그리고 이게
전부 몇 개?
8개.
예.
잠깐만. 이니까 10이야.
오, 10이야. 맞아. 찾았어. 네가 찾은 10이 어디 길이를 말하는 거야?
요거.
옳지.
그러니까 3개 있는 거니까 30이네.
어, 그렇지. 아니야. 그렇게 들으면 안 되지. 네 변의 길이 합을 물었잖아. 문제를 항상 잘 봐야지.
아, 이거 4개.
그렇지. 그거 네 개 합.
2, 30 곱하기 4.
12. 그렇지.
120cm 나와요.
옳지. 그렇게 구합니다. 잘 잘라서.
아, 안녕. 다음에 봐. 아, 다음에 다음.
뭐래?